네, 안녕하세요. 이번 그 학술대회에서 그 발표를 맡게 된 동의대학교 영화학교의 김병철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요, 포스트 시네마로서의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라는 주제가 되고요. 어, 이 내용을 살펴보기 위해서 아리 폴만 감독의 바시르와 왈츠를 이라는 영화를 중심으로 한번 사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목차, 발표 내용의 목차는 대략 세 가지 그 부분으로 나뉘게 됩니다. 첫 번째가 재현의 위기와 포스트 시네마라는 내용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 그리고 세 번째는 바시르와 왈츠를 이런 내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결국 포스트 시네마라고 하는 것의 성격을 한번 먼저 살펴보고, 어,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라고 하는 장르가 뭐 과거서부터 있어 왔긴 했지만 새롭게 포스트 시네마의 일부에 편입되면서 이것이 어떠한 성격을 지니게 되는지, 또 그것이 어떠한 문제를 제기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 어, 바시르와 왈츠를이라고 하는 그 실제 영화를 이 관점에 따라서 한번 분석해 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재현의 위기와 포스트 시네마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모든 것의 그 근본적인 출발점이 되는 것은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영화에 도입되기 시작하면서부터입니다. 사실 그 디지털 테크놀로지라는 것은 정보를 처리하는 기술이죠. 근데 이게 영화에 도입하면서 그 효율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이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른바 제작, 배급, 상영 전 과정에 다 도입되게 되었고요. 어, 이게 이렇게 실제로 보면 되게 간단한 일인 것처럼 보이는데 이른바 존재론적인 측면이나 혹은 인식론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생각 외의 커다란 문제를 제기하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은 우리가 보고 있는 이미지 혹은 영화 이미지라는 것은 어, 영과 일이라는 이진법의 숫자로 이루어진 그 기호들의 집합이라는 거죠. 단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아날로그 이미지를 모방하는 그러한 그 기호들의 집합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어, 우리가 실제 보고 있는 영화 이미지와 그것이 재현한다고 간주되는 실제의 대상 사이에는 일종의 간극이 발생합니다. 어, 이른바 재현의 위기라고 일컬어지는 여러 가지 것들은 뭐 실제로 영화에서만 일어난 것은 아니고요. 최초의 것은 이른바 미술에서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리고 사진 이런 영역에서 계속해서 확대되어 나오고 있는데요. 재현의 위기라고 하는 것은 그 실제의 대상과 그리고 그것이 최종적으로 우리에게 전달되는 이미지 사이에 어떤 간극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 사실 때문에 발생하고요. 우리는 그로 인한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이른바 재현의 위기라고 부르게 됩니다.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도입되면서 가져온 문제라는 것은 영화 이미지와 그것이 재현하는 대상 사이에 물리적 지표성이 약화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아날로그 영화에 있어서 어, 실제 촬영하는 대상은 그 어떤 빛의 형태로 그 카메라의 렌즈를 투과해서 필름에 어떤 물리적인 흔적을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종적으로 보게 되는 영화 이미지는 그것을 촬영했다고 하는 대상과 물리적 연결성을 갖게 되죠. 이른바 이게 지표성이라는 말로 이제 이야기될 수 있는데요. 이게 중간에 완벽하게 추상적인 기호로 전환되는 과정을 거치게 되고 그 전환된 기호가 다시 한번 그 실제를 모방하는 이미지로 전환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최종적인 이미지와 영화 이미지와 실제의 대상 사이에 물리적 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 없게 되죠. 결과적으로 이미지는 이른바 가상성의 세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포스트 시네마라는 것은 이렇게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도입됨에, 도입되게 됨에 따라서 나타난 이러한 여러 가지 현상들, 그리고 그로 인해 직면한 그 새로운 등장하게 되는 새로운 영화들을 가리키는 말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러한 포스트 시네마는 그러니까 새로운 문제점을 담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앞으로 개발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는 사실 디지털 시대가 생, 그 도입되면서 그렇게 발생한 영화 장르는 아니죠. 뭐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지만 과거에서부터 이미 있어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어떻게 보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근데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라는 말은 사실 그 장르는 그 개념서부터 사실 모순적이죠. 왜냐하면은 사실성과 지표성을 중요시하는 다큐멘터리가 있고요. 가상성과 허구성을 중요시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서로 양극, 서로 모순되는 양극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것들을 하나의 장르 안에 묶어내게 됩니다. 어, 사실성과 지표성을 중요시하는 다큐멘터리의 경우라는 반드시 전제 조건이 따르게 되죠. 다시 말하자면 촬영된 대상이 실제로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전통적인 입장에서 볼 때 다큐멘터리는 눈에 보이지 않고 있지도 않았었던 것들을 마음대로 만들어내면 그것은 다큐멘터리로서 인정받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또 관찰 가능한 사건이나 상황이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큐멘터리가 다루는 건 이른바 가시적 영역이 됩니다. 그런데 어, 애니메이션이라는 거는 이른바 가상성과 허구성을 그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없는 것들이 충분히 다루게 되죠. 오히려 충분히 정도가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것을 중심적으로 다루게 됩니다.
결국 이 모순되는 두 장르를 하나로 결합시켰다라는 말은 내적 경험이나 내면 이런 식으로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고 실제로 눈에 보이지 않는 이른바 비가시의 영역을 본격적으로 다루겠다라고 하는 말과 사실 다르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네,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다뤄보기 위해서 일단 세 가지 측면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인식론적인 측면이고요. 두 번째는 윤리적인 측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관객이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첫 번째 이제 인식론적 차원에서 보자면 먼저 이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는 영화 이미지와 전 영화적 대상, 그러니까 영화가 그 카메라가 촬영하는 그 대상 사이에 물리적 상관성이 굉장히 약화되어 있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전제가 깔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른바 애니메이션이 되게 되면 그것이 단순히 그 상관관계가 약화되었다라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른바 변형이 일어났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변형된 형태로 제시될 때, 그것이 마치 실제 하는 것처럼 제시될 때 단순히 그것은 재현이 아니라 일종의 환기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갔던 일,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는 기능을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인식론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는 비가시적인 대상을 다룰 수 있다라고 하는 장점을 지니죠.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것이 다 가짜 혹은 허구 이런 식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종의 실제 했던 어떤 것으로 간주할 수 있다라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점은 직접적 진실성을 확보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가시적인 영역으로 들어오지 않은 것을 표현한다라는 것이 과연 사실 혹은 이게 실제와 연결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측면이 나타나죠. 다시 말해서 이게 진실 주장에 그칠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바로 이러한 측면에서 이른바 윤리적 측면의 중요성이 이제 부각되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이 지표성이 약화되었다라는 것은 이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가 다루고 있는 리얼리티가 이게 실제인가 아닌가의 문제가 제기된다는 뜻이고요. 결국 이게 정말 다큐멘터리로서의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근거를 확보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필연적인 의무가 제기되게 됩니다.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가 이에 대응하는 방식은 이거죠. 기록이 아니고 일종의 수행을 통해서 진실 혹은 내면을 탐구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가 그려내고 있는 것은 단지 과거에 일어났었던 일 혹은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고요. 일종의 행위로서 표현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런 것을 통해서 일종의 내면을 보여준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이른바 탐구의 내러티브를 갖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는 어, 다큐멘터리, 그러니까 과거에 있었던 일 혹은 실제적인 실제를 그리고 있는 영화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극영화적인 내러티브를 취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른바 관객성의 차원입니다. 실제의 모습과 똑같지 않은 것을 그것을 실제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죠, 관객이. 이거는 이른바 관객이 어느 정도까지 허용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측면에 해당합니다. 이거는 이른바 디지털 시대에 있어서는 관객이 어느 정도의 변형 혹은 뭐 이런 것들을 그 사실의 부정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전제가 이른바 수립된다라고 할 수 있죠. 이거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사진 같은 것들에 포토샵을 가하는 것을 가지고 그것을 실제를 부정했다라고 받아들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그런 정도의 사실만으로도 어느 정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이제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이른바 편지하는 애니메이션이라는 그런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바시르와 왈츠를 이라는 실제 영화를 한번 그 앞에서 말하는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영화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이른바 수행적 내러티브라고 하는 겁니다. 뭐 영화의 내용이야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아리 풀만 감독이 자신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예, 끊임없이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악몽의 근원을 계속해서 찾아갑니다. 이것은 뭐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그런 그 사실을 추적하기도 하고 결국 도착한 거는 사브라와 샤틸라에서 있었던 이른바 양민 학살 사건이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양민 학살 사건이 있었다가 아니라 감독 자신이 그 사건의 방관자이자 동조자로서 현장에 있었다는 거고요. 그 사실에 대한 일종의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그 자신의 기억을 부정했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결국 그 자신의 그 죄책감 혹은 부끄러움, 수치심 이런 것으로 인해서 지워버렸던 기억을 찾아가는 자기 반성적 행위로서 그 영화가 기능을 합니다. 결국 또 이 영화는 그 영화와 굉장히 비슷한 유사한 형태의 내러티브를 구사하기도 하고요. 이런 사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혼란스러운 세계와 불투명한 영화라는 매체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를 단순히 기록하고 바라본다라는 사실만으로 세계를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그리고 영화라는 매체 자체가 단순히 세계를 있는 그대로 전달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전제가 깔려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결국 관객이 능동적인 형태로 관객의 그 감독이 행한 이런 수행적 절차, 수행적 반성이라는 것에 참여할 때만이 일종의 그 진실에 대한 기록 혹은 진실에 대한 탐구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형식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이걸 이른바 불연속의 몽타주라는 말로 제가 표현을 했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음, 실제를, 그러니까 애니메이션이 실제와 굉장히 비슷하기 위해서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있죠. 이른바 rotoscoping과 모션 캡처 같은 겁니다. 그런데 이 rotoscoping이나 모션 캡처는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의 움직임 혹은 이미지의 움직임이라는 것보다 실제 대상의 움직임 혹은 실제 대상의 모습이 우위에 서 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그것을 모방한다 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죠. 다시 말하자면 실제 이미지의 우월성을 인정하는 건데요. 이 작품은 그걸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얼핏 보면 이 영화가 마치 rotoscoping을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말할 수 있는 것은 주관성과 객관성에 동등한 지위를 부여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영화가 주관적 영역을 파고 들어가서 그것을 탐구해야 하는 영화라는 측면에서 볼 때, 그리고 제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의 성격이 어떤 비가시적인 주관적인 영역을 탐구한다라고 한 것에 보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들어맞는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잘 보여주는 게 이른바 환상 시퀀스와 그 실제 대화 시퀀스가 어떤 식으로 연결되어 있는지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자면 이 영화는 전통에 혁신한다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다른 측면에서 보자면은 그냥 과거의 그 관습을 그대로 따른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도 존재하죠. 즉 기존 다큐멘터리의 관습을 그대로 따르는 부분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게 이른바 관습적 인터뷰 활용입니다. 이 영화에는 굉장히 많은 인터뷰 장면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건 사실상 그려낸 이미지에 불과함에도 불구하고 실제 전통적인 다큐멘터리가 인터뷰를 보여주는 방식 그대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실제 있었던 일처럼 보이게 만들죠. 그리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자꾸 이거 영화가 rotoscoping을 이용하지 않았나라는 게 착각을 하게 하는 건데요. 그런데 아무리 실제처럼 보인다고 하더라도 이건 명백하게 그린 이미지가 되죠. 실제와 다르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 인터뷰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익명성이 들, 지닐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터뷰 자체가 굉장히 모호한 존재로 변화해버리게 되고 이 영화가 어떤 측면에서는 인터, 그 익명성이라고 하는 모호함에 숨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지니기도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영화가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객관적인 검증은 불가능하게 됩니다. 네, 그런 차원에서 일단 한번 다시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포스트 시네마라는 것의 특성 그리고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의 특성이라는 것을 살펴보고 그 바시르와 왈츠를 이라고 하는 영화가 어떻게 그것을 수행하고 있는지, 어떻게 재현하고 있는지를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결국 이 영화가 보여주는 방식을 보자면 작가의 주관적 성찰과 수행으로 인해서 일종의 윤리성을 획득을 하고요.
그것으로 인해서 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객관적 측면을 어느 정도 보완합니다. 물론 정말로 보완하는 것은 아니죠. 성찰과 윤리성이 부여하는 실제와의 연결입니다. 이런 식의 윤리성이 실제와 어느 정도 연결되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화자가 보여지는 성찰성, 진실성이 그 말에 신뢰를 부여하게 하는 그런 류의 행태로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객관성과 주관성의 동, 그 동등한 지위를 부여했다라는 거고요. 그로 인해서 이 영화가, 다시 말하자면 애니메이티드 다큐멘터리가 주관성의 영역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 영화는 혁신과 현상 유지라고 하는 이른바 양가적인 측면을 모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봐도 뭐 어떤, 어, 과거의 관습적인 측면을 따르는 모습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혁신적이고 무언가 미래지향적인 그런 영화임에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영화가 우리에게 제시하는 과제도 역시 분명하다라고 하죠. 이게 작가가 말하는 단순한 진실 주장, 그 이상이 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로서는 몇 가지의 그 뭐 윤리적인 측면, 뭐 수행적인 측면 이런 것들로 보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예, 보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보다 미래지향적인 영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에 대한 새로운 성찰, 그 다음에 새로운 대안의 제시, 이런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